안녕하세요. 프로젝트-솔져 라미 작가입니다. 여러분 기억하시죠? 2015년 DMZ 목함지뢰 도발 사건. 올해가 10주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 10주년이 된 기념으로 그들을 다시 찾았습니다. 중사 하재현, 상사 김정원, 정교성, 소령 문시준, 중사 이형민, 병장 최유성, 박준호, 원사 박선일, 대대장이었던 지신웅. 그들을 다시 기록했습니다. 오늘은 그들의 액자를 프로젝트-솔져 후원하신 분들 이름을 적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이 액자는 군인 및 참전 용사에게 감사함을 전하고자 여러분의 후원으로 제작됐습니다. 후원자 장서윤, 광진, 성종현, 김현숙, 권태연, 황선준, 이정윤, 임승현, 김나래 총 11분의 후원으로 액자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 후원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렇게 프로젝트-솔저에게 후원해주신 분들의 이름을 적어서 이분들에게 잘 보내드리겠습니다. 프로젝트-솔저는 더 열심히 더 많은 분들 찾아가서 감사함을 전하고 그들의 모습과 이야기를 잘 기록해서 다음 세대로 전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이 프로젝트-솔저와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